함께 기도하심으로 어, 시월 이십칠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성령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귀한 하루 저희 가운데 허락해 주시고 주 앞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 드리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 모든 생각과 저희 모든 마음이 또한 우리의 감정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의 길을 따라 다 흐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 두려움 안에서 참된 자세와 바른 마음으로 하나님께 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죄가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떠나려 합니다. 그런 저희들을 끝까지 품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안에서 진실로 치유되고 하나님 안에서 진실로 영원한 삶을 꿈꾸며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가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방송이 잘 되고 있을 거라고 믿고 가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일 절 이 절 찬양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네, 저희 로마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입니다. 오늘 로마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어... 네. 자, 로마 이방인들의 죄의 현실, 그것을 지금 바울은 성령의 사도, 어, 영적인 눈으로 어, 그 사회의 문제, 사회의 문제는 결국 한 사회를 구성한 한 개인 개인의 문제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고, 그 한 개인의 문제를 파고 들어가 보면 결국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인간 안에 어, 일어나는 모든 문제임을 바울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그렇게 떠나게 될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우상들을 이제 놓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우상에 빠지게 되면 철저히 그 우상에게 종속되게 됩니다. 그, 그 다음 수순은 무엇인가? 하나하나 하나님이 본래적으로 우리를 만들어 놓으신 아름다운 인간성이 있는데 이것이 조금씩 상실되기 시작하고 그리고 윤리적인 몰락이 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필연적인 수순입니다. 기둥이 무너지면 집이 다 무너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어떻게든지 의미 있는 인생 잘 살 수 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불경건은 반드시 우상숭배를 낳고, 그리고 우상숭배는 반드시 불의를 낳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른 말로 하면 종교적인 타락은 반드시 도덕적인 타락, 윤리적인 타락을 가져오는 것이고요. 이것이 로마의 음, 당시 모습이었고 모든 불경건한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이었고 오늘날 우리 이 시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나와 이 세상은 어떻게 아름다운 세상, 살만한 세상이 될 수 있을까? 나는 어떻게 하면 정말 내 안에 있는 모든 문제가 다 회복되고 정말 기쁜 존재가 될 수 있을까? 건강한 존재가 될 수 있을까? 어, 우리가 이, 이 모든 과정이 이렇게 오게 된 그 과정을 알게 되면 회복하는 그 수순도 이게 알게 되는 거겠죠. 자, 이십칠 절에 바울은 쭉 이렇게 우리의 죄를 하나하나 이야기하다가 자, 동성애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악이라는 것이 극악해지면 어디까지 가게 되나? 가장 극악한 악이 있는데 그것은 동성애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를 역리로 쓴다는 것입니다. 자, 사람이 태어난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는 것이죠. 그 남자가 스스로 자기는 남자가 아니라고 부정하면서 남자의 정체성을 자기에게서 떼어내더라는 겁니다. 자, 우리 영혼이 바라는 순수한 목소리가 있다고 했습니다. 죄는 이걸 계속 거부하는 것이고 이걸 계속 부인하는 것이고 순수한 것을, 순리적인 것을 계속 역리로 쓰는 것이 죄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역리로 계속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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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물을 찢, 찢듯이 찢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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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어느 단계까지 가게 되냐. 여기까지 가더라는 겁니다. 부정할 수 없는 것을 부정하는 단계까지 가더라는 것입니다. 이건 마치 내가 인간인데 난 인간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경우와도 같은 거죠. 어느 이렇게 책을 본 적이 있는데 인간 죄성 안에 이렇게 폭력적이고 어떤 우리 마음의 혈기도 그렇지만 폭력적이고 이렇게 잔인한 그런 모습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오랜 시간 겪은 사람이 자기가 난 식물이다, 난 나무다, 뭐 이런 것처럼 죄가 인간 영혼 안에 계속 괴리를 가져다 주고요. 그 괴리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파괴되지 말아야 될 것까지 파괴되더라. 그러면은 왜 동성애라는 현상이 이렇게 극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일까? 왜 꼭 이런 성적인 정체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그런 죄의 모양이 나오게 되는 걸까? 그것은 이런 성적인 문란과 성적인 타락이 깊어지고 깊어져서 이게 쌓이고 쌓여서 심각한 괴리 현상이 이 모양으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간 하나님을 버리면 욕망의 노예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적인 유혹이, 성적인 타락이 이 쓰나미처럼 몰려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결국 그것에 종속된다고 했습니다. 더 자극적인 것을 찾게 되고 또 찾고 정욕의 노예로 살아갑니다. 나는 정욕의 노예는 아니라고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한번 봅시다. 그토록 사랑한다고 진실되게 고백을 해놓고 성적인 어떤 그런 욕망이 그 차디차게 그 약속을 버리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경우를 우리 얼마나 많이 보게 됩니까? 로마 오늘이 다르지 않습니다. 성적인 욕구 때문에 가정까지도 파괴, 파괴되는 것을 목도하면서도 그것을 못 이겨냅니다. 자신이 가진 지위와 명예와 자신이 이룬 모든 땀의 결과 이게 다 무너지는데도 못 이겨냅니다. 로마의 역사를 기록한 자에 의하면 로마, 로, 로마 안에서 가장 심각한 병은 성병이었다고 해요. 또 많은 형제가 동성연, 그 많은 그 황제가 동성애를 했다고 하죠. 오늘은 어떻습니까? 오늘 사회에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지금 이 로마서 이 말씀은 영적인 세계는 이렇듯이 인간의 본연, 그 뿌리를 들여다보고 그렇기 때문에 사회의 모든 현상의 그 뿌리, 그 기저를 다 들여다보게 합니다. 이 시대, 우리 시대에 대한 고발이기도 한 책인 것이죠. 모든 죄가 그렇지만 교회가 죄를 말하는 이유는 돌이키자는 겁니다. 회복하자는 겁니다. 돌이키고 하나님께 나아가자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다 치유받자. 그래서 우리 구원받자. 우리가 더 이상 영리의 길을 가지 말고 죽을 길을 가지 말고 살 길로 돌아가자. 동성애가 문제인 것이 자신도 심각하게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파괴되지만 심각하게 가정이 무너집니다. 사회가 무너집니다. 그러한 가정에서 입양되어서 자라는 아이들이 제대로 된 가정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됩니다. 이것조차도 자유의 이름으로 포장되어지는 사회는 심각하게 이미 죄에 무감각해져 있는 것이죠. 이십팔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로마에 사는 이방인들 안에 있는 가장 본질적인 문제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것. 이것이 모든 죄의 원인이고 뿌리입니다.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합니다. 어떻게든지 자기, 자기 혼자 살아보려고 합니다. 왜 이토록 마음에 두기 싫을까요? 하나님을 인정하기가 싫고 하루 이십사 시간 하나님을 마음에 두는 게 참 힘듭니다. 감정적으로도 이게 막 허락이 안 되나 봐요. 이 마음이 모든 타락한 인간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한다고 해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것이 인간에게 있어서 매우 골치 아프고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인생의 괴리가 옵니다. 왜냐하면 인간 영혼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바로 그 순간에조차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으니까. 그래서 인간은 자기 안에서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계속해서 이렇게 치열한 싸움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 경, 경, 그 불경건은 교만일 뿐만 아니라 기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기를 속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하나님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것, 이것은 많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처럼 뭐 교회에 나가고 안 나가고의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사실 나 자신을 계속 속이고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내가 정직해지느냐, 부정직해지느냐, 이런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자신의 영혼과 그 존재의 삶에 항상 부대끼고 반대의 삶을 살아가니까 나에게 계속 힘겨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두 마음이 계속 갈등을 일으키고요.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결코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내 안에 이런 갈등이 싫어서 나 그냥 하나님을 완전히 잊고 살란다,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자신의 영혼의 소리를 완전히 덮어두고 살란다. 이것조차도 자신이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더욱 우리 영혼이 괴로움으로 아우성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불경건의 죄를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구원의 이야기를 우리 잘 알고 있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만으로도 다 구원받고 다 치유받는다는 겁니다. 왜 그렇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만으로도 죄가 이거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죄의 근본은 불경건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기 싫어하는 거. 하나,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고 하지만 실상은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있는 거. 결국은 이게 우리 모든 인생의 문제의 시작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깨닫고 있지 못하고 있지만 이 세상에 가득한 모든 갈등과 전쟁과 투쟁과 영혼 안에 있는 불안과 절망과 눈물과 고통, 이건 뭐 심리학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어떤 우리가 뭐 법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뭐 정치가 문제가 아닙니다. 다 여기서 다 시작되는 것입니다. 불경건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이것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본질적인 문제인 것이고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인 것입니다. 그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노하고 계신데 어찌 인간 영혼이 행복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싶은 마음, 가슴 깊은 곳에 새기고 싶은 마음, 하나님과 나누고 싶은 그 사랑의 교제가 있습니다. 이것을 회복해야 합니다. 가려진 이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린 가장 먼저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회복되는 순간 신기하게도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회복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전화국의 비유로 많이 설명했잖아요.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같이 전화통화 하고 싶은데 통화가 잘 안 되지 않는다. 너와 내가 왜 이렇게 안 통하니? 그럴 때 그 사람과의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전화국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간의 전화가 연결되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내 안에 당면에 있는 문제와 하나님 무슨 상관이냐? 아닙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다른 모든 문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잘못된 것이 없는지를 먼저 점검하는 것이고, 그것을 먼저 정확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아침에 예배를 드리고 늘 말씀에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는 것이고, 그러면 신기하게도 절대로 불가능해 보였던 문제들이 하나하나 실타래가 풀리듯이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방인들뿐만 아니라 믿는 이들 안에서도 여전히 적용되는 원칙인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아름답고 멋있는 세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런 시도는 지금까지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인간에 대한 이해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멋있는 제도를 만들고 대단한 정치가가 나오고, 그러나 그것은 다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것입니다. 아주 순간적으로 가능할지 모르지만 결코 영원할 수는 없습니다. 공산주의라는 것이 무신론적인 종말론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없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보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 세계를 지금 휩쓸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인간에게 더 큰 고통을 남겨주고 끝날 것입니다. 결국 인간들이 깨닫게 될 겁니다. 우리는 결국은 하나님을, 하나님이 필요하구나. 우리가 오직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때, 우리, 우리 안에 있는 신앙을 회복할 때 모든 인간이 진정으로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불경건의 이 죄성, 이것을 완전히 뿌리 뽑고, 이게 원죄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복음서에 있는 많은 사건은 이게 극복되어지고 이게 회복되어지는 세계를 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참 신앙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내 인생과 우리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연은 죄짓지 않잖아요. 오히려 인간이 자연과 가까워지면 질수록 더 선해지잖아요. 그러나 이 우리 인간이 사실 자연보다도 더 선한 존재인데, 더 멋있고 더 아름다운 존재인데, 나와 하나님 사이에 있는 불화, 이 긴장과 갈등, 이것이 우리 인간 영혼 안에 있는 풀어야 될 가장 본질적이고 심각하고 당면한 문제입니다. 바울이 로마서 일 장의 죄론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본래의 나를 발견하자는 것입니다. 원래의 나를 찾자. 자아를 발견해야 자아를 실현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인간 원래의 자리, 그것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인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살아야 되는 우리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게 될 때 나는 진정한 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죄라는 것이 우리 영혼 안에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저 깊은 곳에 하나님 마음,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그 자리에 누가 들어가 있어요? 우상이 들어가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랑의 관계라는 것은 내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악의 세상에서요, 나를 내려놓는 삶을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내 생각과 내 감정에 늘 충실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서요, 이걸 이제 해보게 되는 겁니다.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그 자리에 모시고 그 신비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자, 우리 삶 속에 자, 늘 이런 기적을 맛보고 살아가는 우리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로마서 일 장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그토록 외치고 강조하고 있는 한 가지는 우리 안에 있는 불경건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것, 하나님을 어떻게 해서든 내 마음과 내 삶에서 조금씩 밀어내려고 하는 것, 나 스스로 설 수 있다고 하는 마음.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본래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함께 살아야 될 그런 자들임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자들임을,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눌 때 우리 영혼은 진실로 온전해질 수 있음을, 주님, 우리 안에 있는 문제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문제가 알고 보니 이 불경건의 죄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이 회복하는 길도 분명한 것이니 주님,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 은혜는 곧 사랑이라 했습니다. 주님, 하나님께 늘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소서. 오 주님, 그 자리에 다른 것을 놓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영원히 아름다운 인생, 그 참 맛을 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치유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이 세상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모습이, 이 교회가 세상의 희망임을, 이것을 우리가 붙들고 힘차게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